안녕하세요. 바이블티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사마리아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을 모르시는 분들에게 사마리아는 김기덕 감독의 영화 사마리아로 기억될 것이고 인간 타락의 상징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으신 분들은 예수님께서 야곱의 우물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사마리아를 자주 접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그렇게까지 경멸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 자세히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사마리아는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기원전 팔백칠십육 년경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아버지 오므리 왕이 세운 북이스라엘의 세 번째 수도로 오므리 왕이 세멜로부터 은 두 달란트의 언덕을 사서 도시를 건축하였고 세멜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로 불렀다고 합니다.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경 우상 숭배를 버리지 못해 여호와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신 대로 앗수르의 사르곤 이 세에게 처참하게 멸망당할 때까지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 역사의 기록이 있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이때 사마리아를 비롯한 북이스라엘 민족은 아시리아 여러 민족과 혼인하게 되고 그들과 같이 우상숭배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혈통의 순수성과 신앙의 본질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또한 그로부터 이백 년 후 에스라 사 장에 기록된 바와 같이 사마리아인들은 바벨론 포로로부터 해방되어 귀환한 남유다 사람들의 성전 재건을 노골적으로 방해하여 성전 공사를 중단시키는 일로 남유대인들과 적대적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기원전 삼백이십이 년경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사마리아는 다시 정복되고 알렉산더 대왕은 마게도냐인들을 사마리아에 이주시킵니다. 그 후 사마리아는 로마에 의해 정복당하게 되고 헤롯 왕은 이 땅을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로부터 하사받아 이름을 아우구스투스의 헬라식 호칭인 세바스테라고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현재 팔레스타인들이 모여 사는 웨스트뱅크 지역의 세바스티아가 과거 사마리아 성읍이며 세바스테입니다. 야곱의 우물이 있던 수가성과 요셉의 무덤이 있는 세겜 성읍 등과 더불어 이 주변 지역을 통칭하여 사마리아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 순수 혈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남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피가 섞이고 우상숭배를 했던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하게 되었고 갈릴리 호수 등 북쪽으로 이동할 때도 사마리아를 거쳐 직진하면 빠르게 갈 길을 요단강 건너편 베레아 지역을 거쳐 우회하는 길을 택했다고 합니다. 고대 유대 역사가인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는 그의 저서에서 남유다의 바빌론 포로 시절 많은 레위인들이 홀대받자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인들이 그 레위인들을 좋은 대우를 해주며 사마리아로 이주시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대인들이 북이스라엘, 즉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제사드리지 못하게 하자 사마리아인들은 모세 오경의 일부를 스스로 수정하여 사마리아 오경을 만들었고, 그것을 근거로 사마리아 그리심산에서 유대에서 데려온 레위인들과 함께 자체적으로 성전을 세워 제사를 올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더욱 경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배경을 이해하면 여러분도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건너가 수가성 야곱의 우물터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구원의 선물을 주는 에피소드와 사마리아 여인이 다음과 같은 답변을 한 것에 대해서도 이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구원이 어느 장소에서 예배하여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드릴 때 선물로 얻어짐을 강조하셨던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에 직접 가셔서 그들에게 구원을 선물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한정되지 않았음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오경을 믿고 자체로 그리심산에서 따로 제사를 드리는 사마리아인 후손들은 현재도 사백 명 정도 남아 그리심산에서 따로 공동생활을 하고 있고 자신들을 선한 사마리아 공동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성경 속 도시 이 탄 사마리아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그렇게 혐오했었는지 이해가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언젠가 사마리아와 그리심산, 야곱의 우물터에도 한번 방문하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